아, 지루해. 저기, 언제까지 몬스터만 때려잡고 있을 거야?
어, 드디어 내려온 건가? 맨날 위에서 바라만 보고 있길래 언제 내려오나 기다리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빨리 날 찾아오는군.
네가 하루 종일 몬스터만 잡고 있는 모습을 보자니 엄청 졸려졌어. 그냥 빨리 물어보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그 전에 머리 위에 부엉이. 왠지 낯이 익은데. 너 감시자인가?
응? 맞는데?
역시 실물로 보긴 처음인데 반갑군.
난 별로 안 반가워. 그보다 묻고 싶은 게...
그렇다면 우선 대련부터 시작해볼까?
응? 뭐라는 거야?
대련하자는 거다.
내가 너랑? 왜?
평생 언제 너와 만날 기회가 있을지 모르니까. 넌 바쁘잖아.
그래서?
그러니까 만났을 때 빨리 싸워둬야지. 넌 강해 보이니까.
귀찮은 성격이네.
대련해준다면 네가 묻는 것에 뭐든지 답해주지.
안 해주면?
나도 안 해주는 거지.
이래도 저래도 어차피 싸울 거란 거 아니야? 아, 귀찮아.
그래서 하지 않을 건가?
아니, 할 거야. 얼른 하고 가서 잘 거야.
그렇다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지. 와라!
아, 귀찮아. 더는 못하겠어. 그만 싸울래.
이렇게 흥을 돋게 하고? 잔인하구먼, 감시자께선.
으아, 귀찮은 건 귀찮은 거야.
뭐, 도중에 그만뒀어도 싸워준 거긴 하니까. 네 질문 들어주도록 하지. 내게 뭘 물어보고 싶은 거지?
그레인벨은 황금교단의 사람인가?
아버지가 종교를 믿고 있다고? 그럴 리가. 아버지는 기본적으로 자기 잘난 맛에 사는 사람이야. 그 영감은 남한테 기도 따윈 안 해. 종교는 근처도 안 갈걸?
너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있네.
뭐?
아, 괜히 따라다녔네. 시간 아깝게. 이럴 줄 알았으면 아, 잠이나 잘걸.
내가 뭘 모르고 있다는 거냐?
너 지금 어스마니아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알고 있어? 무국은 이계의 편린에 의해 서서히 물들어가고 있고 부족연합은 황금교단에게 서서히 먹혀가고 있지. 재밌는 건 뭔 줄 알아? 황금교단이 이계의 편린에 물든 이들과 관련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야.
응?
그리고 부족연합의 정점엔 그레인벨이 있지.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전대족장의 실종과 그레인벨의 대족장 등극 사이의 시기가 너무 짧다는 점. 무엇보다 그가 대족장이 되고 난 뒤 그레인벨의 주도로 어스마니아의 국교가 황금교단이 된 점. 네 아버지, 도대체 누구와 손을 잡은 걸까?
국교가 아버지의 주도로 바뀐 거였다고? 설마 아버지가 황금교단과 손을 잡았다는 거냐?
그걸 알아보려고 널 찾아온 건데 모른다며.
내게 그걸 물으러 찾아왔다고? 그럼 여태까지 조사한 건 네가 날 찾아왔다는 건 무언가 확신이 있었다는 거 아니냐?
아, 말을 너무 많이 했더니 졸리네.
이봐!
체력을 너무 많이 썼어. 자야겠다.
감시자!
잘 알고 있네. 내가 감시자라는 걸.
내 아버지에 대해 알고 있는 걸 말해!
나는 감시자야. 감시하는 내가 감시 대상인 너에게 내가 알고 있는 걸 알려줄 의무는 없어. 궁금하면 직접 찾아보도록 해. 그 정도도 못할 정도로 무능한 건 아니겠지? 사자왕씨? 난 이제 자러 갈래.
이 영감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거야? 황금교단이라 더 알아봐야겠어.